관계로 성장하는 송정화입니다. 764일입니다. 사랑과 존경은 동시에 얻을 수 없다. 존경받으려면 사랑까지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. 사랑과 존경은 물과 기름과 같습니다. 따라서 존경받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당신을 지나치게 두려워해서도 안 되지만 지나치게 사랑해서도 안 됩니다. 사랑하면 할수록 친숙해지고 따라서 그만큼 존경과는 멀어집니다. 존경받고 싶다면 정열적인 사랑보다는 경외심과 찬사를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. 2024년 6월 9일 일요일 낭독 송정화였습니다. 행복한 밤 되세요.